안녕하세요, 리브어트입니다. 얼마 전 구독자님 중 한 분이 십 년 넘게 복용해오던 식욕 억제제를 끊고 싶다고 도움을 요청하셔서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처방받아서 드시던 약 중에 변비약과 이뇨제 등이 포함되어 있었어요. 제가 많은 다이어터 분들과 상담할 때도 변비약이나 이뇨제를 드시거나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주제에 대해 다뤄볼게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하기 누르시면 다이어트 및 건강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변비는 살이 될까? 체중에 특히 예민하신 분들은 화장실을 다녀왔는지 굉장히 신경 쓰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원래 체중이라는 건 다양한 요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적게는 몇백 그램, 많게는 일, 이 킬로그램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소변, 대변 역시나 체중 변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지만 변비가 살을 찌게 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사실 화장실을 못 가면 배도 더부룩하고 가스도 차서 똥배도 나오니 굉장히 불편하고 뭔가 살찐 기분이 들 때가 있잖아요. 하지만 변비약을 먹어볼까라는 생각으로 한번 손을 대면 시원하게 배출되는 그 느낌과 뭔가 텅 빈 느낌이 개운해서 계속 약을 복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심지어는 이렇게 변비약을 먹고 체중이 내려가고 배가 가벼워지면 살이 빠졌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배출이 잘 된다는 것은 노폐물을 잘 내보낸다는 것이기 때문에 건강에 청신호지만 살 뺀다고 변비약을 먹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에요. 변비약이나 이뇨제 계속 복용해도 괜찮을까? 대변이란 소화하고 남은 음식물의 찌꺼기인데요. 대변에는 소화 흡수되지 않은 음식물의 일부가 포함되어 있기도 해요. 배변 횟수가 적거나 배변이 힘든 경우 변비라고 하죠. 변비를 해결하기 위해 변비약을 자주 복용하다 보면 처음으로 생기는 문제는 바로 내성이에요. 처음에는 한 알만 먹으면 대변이 잘 나왔지만 내성이 생기면서 약을 점점 늘려서 먹어야 반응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차 약에 대한 의존성도 커지게 되죠. 두 번째는 대장의 기능이 떨어진다는 것인데요. 원래 대장은 하루에 네다섯 번 정도의 연동운동을 해요. 자율신경계 영향으로 대장이 꽉 짜는 듯한 운동을 스스로 하며 대변을 밀어내죠. 변비약은 대장의 역할을 대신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변비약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 각 변비약은 복용 시 주의사항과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꼭 드셔야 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길 권해요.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당연히 드시지 않는 게 좋겠죠? 결국 변비약이 대장의 기능을 대신해주다 보면 대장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이 사라지고 점점 게을러져요. 대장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결국 약에 대한 의존성이 커지며 약 없이는 배변이 어려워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돼요.
게다가 변비약은 우리 몸의 수분을 과도하게 배출하게 되는데 이로 인해 전해질 불균형을 초래하고 수분 조절 시스템이 망가질 수 있어요. 그럼 역으로 우리 몸은 수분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대비책을 세우고 수분이 몸속에 정체되니 부종이 잘 생기게 돼요. 그 외 다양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요. 그렇다면 이뇨제는 어떨까요? 이뇨제는 수분과 나트륨이 신장을 통해 배설되는 것을 촉진하여 소변의 양을 증가시키는 약물인데요. 초반에 복용하면 몸에 있는 수분이 비정상적으로 빠져나가 마치 몸이 가벼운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역시나 전해질 불균형을 초래하고 장기간 복용하다가 약을 끊었을 때는 부작용으로 반동성 부종이 나타날 수 있어요. 과도한 부종으로 체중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이죠. 원인 제거가 진정한 해결책. 변비라면 지금 당장 변을 빼낸다고 문제가 개선되지 않아요. 변비가 왜 생겼는지 원인을 파악하고 그 원인을 해결해야겠죠. 자신의 식생활을 점검해보세요. 먼저 다이어트를 한다고 식사량을 너무 줄였다면 대변이 만들어질 재료가 부족해서 배변이 잘 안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주로 섭취하는 음식 종류가 중요한데요. 대변의 양을 늘리는 것은 식이섬유예요. 식이섬유의 특징은 인체에 잘 소화되거나 흡수되지 않아 대변의 양을 늘리고 또 물을 흡착하는 성질이 있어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데요. 그래서 평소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과일, 정제가 덜 된 통곡물 등과 물을 섭취해 주어야 해요. 주로 가공식품이나 밀가루 및 육식 위주로 식사를 했다면 식이섬유가 턱없이 부족할 수밖에 없고 배변이 정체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고 적절한 운동을 해주면 대장의 연동운동이 활발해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 몸은 조화와 균형을 이루고 있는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인데요. 그것을 깨트리고 무너뜨리는 것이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 지금까지 변비약이나 이뇨제를 복용한 적이 없다면 앞으로 눈길도 주지 마세요. 만약 현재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부작용을 감수하더라도 당장 지금부터 줄이고 끊으셔야 해요. 지금 잘못된 행동이 미래의 건강을 갉아먹게 놔둬선 안 돼요. 여러분이 지금부터라도 몸을 아끼고 가꾸면 우리 몸은 반드시 빠르게 회복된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마세요. 다이어트 노하우나 각종 질문, 의견 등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함께 건강해지고 싶은 소중한 사람이 있다면 공유하기 버튼 눌러서 리브어트 정보를 전해주세요. 그 어떠한 조건 없이 당신 존재 자체는 정말 소중하고 아름다워요. 고맙습니다. 우리 존재 화이팅!